눈물을 분석해도 슬픔은 못 찾아. 수차례 공개 강연에 참석하고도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그는 단호하게 말한다. 허경영을 분석하려고 하지 말라. 눈물을 분석한다고 해서 슬픔을 받침할 수 없듯이. 이 말은 마치 물에 빠진 베드로가 허우적대며 예수에게 구해달라고 소리치자 손을 잡아주며 믿음이 약한 자여 왜 주저하느냐? 라고 꾸짖는 대목과 비슷하다. 기독교인에게 금지된 질문들도 그런 믿음의 문제다. 처녀가 아이를 낳고 5개 빵과 2마리 물고기로 수천 명을 배부르게 하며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는 기적 등 논리나 이성이 아니라 그냥 믿으면 의문이 해소된다는 뜻이다. 2000년 전에 예수는 물 위를 의연하게 걸어갔다고 믿는데 허경영이 축지법을 하고 공중부양을 하는 것쯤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해프닝일 수도 있다. 그가 언제 어느 별에서 왔고 다시 어느 별로 돌아갈 것인가를 따지기 전에 그가 설파하는 말을 우선 짚어본다. 가끔 허경영의 강연은 이렇게 시작한다. 일겁이란 기간은 물방울이 하나씩 떨어져서 집채 같은 바위가 다 닳아 없어지는 긴 세월이다. 불교에서는 5억 년 정도로 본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강연장에서 나와 조우한다는 것 채가 백천만 겁에 만나는 소중한 인연이다. 기진맥진하는 시대가 오면 하늘의 프로그램은 예정되어 있다. 인간의 삶에서 고생이 주는 의미는 때가 올 때까지 다련시킨다는 것이다. 기진맥진하는 시대가 오면 비로소 알게 된다. 줄탁동시의 지혜를 보면 알 수 있다. 알 속의 병아리가 연약한 부리로 껍질을 쪼기 시작하는 게 안타깝더라도 어미가 즉시 알 껍데기를 쪼아주지 않는다. 어려움이 극에 달하면 살기 위해서 그 본성이 나오기 때문이다. 병아리가 가녀린 목을 앞뒤로 겨우 움직이며 약한 부리로 껍질을 깨고 나오려는 수많은 시도가 있어야 비로소 부리도 단단해지고 목에도 힘이 길러진다. 그렇게 해야만 알에서 깬 병아리 스스로 모이를 주워 먹을 체력이 된다. 그때까지 어미가 기다려주는 것이야말로 하늘이 준 지혜라고 본다. 중산층이 무너져서 서민경제가 바닥을 치게 되는 상황이 오면 국민들은 지난 대선에서 대통령 후보로 허경영이 나서지 못했던 애석한 순간을 되돌아보게 된다는 뜻이다. 허경영의 기억엔 남다르게 우연히 도력이 높은 기인들과 만난 이적 사례가 많은데 그 중에 하나, 그가 20대 초반에 전혀 안면이 없던 해남 대흥사의 고성훈 큰 스님의 방문을 받게 된다. 스님은 용달차에 한가득 싣고 온 부처 불자 서에 묶음 수천 장을 주고 갔다. 사람 신장 크기의 그 불자 한 글자는 큰 붓으로 먹을 듬뿍 묻혀 허리를 굽히고 일어서면서 단번에 써 내려가야 하는 만큼 내공이 어간에선 쓰기 어려운 힘 있는 서체였다. 스님은 자신의 혼이 배인 그 작품을 선물로 건네주곤 영적으로 후세 미륵을 찾아왔다며 자신에게 큰 절을 한 후에 떠났다고 한다. 누렇게 빛이 바랜 한지로 10장씩 묶인 그 불자 묶음들을 그저 받았을 뿐 당신은 왜 자신이 선택되었는지 잘 몰랐다. 40여 년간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작품들을 선물로 나눠주고도 아직 남았는데 고성훈 스님은 입적한 지 오래고 미륵은 나타나지 않았다.